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추가하는 방안에 대해 논의에 착수하였습니다.
정부가 이 청소년 접종을 둘러싼 오해와 걱정이 생기지 않도록 계속해서 충분히 근거도 제시하고 또 설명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관련 방역지표 악화 일로입니다. 첫 발을 겨우 뗀 단계적 일상회복도 다시 거리두기로 돌아갈 걸로 보입니다. 김성환 평론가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진단검사 수요도 폭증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최근에 아마 진단검사 받으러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한 4시간 정도 기다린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4시간.
그러니까 한 11월 초까지만 해도 단계적 일상회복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한 14만 회 정도 검사 수가 기록이 됐는데 지금 27만 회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확진자가 많아졌고 그다음에 진단검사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졌는지 아실 텐데요. 지금 이제 화면이 나가고 있지만 전체 그림이 안 나와서 그렇지 처음에는 기역자로 줄을 서다가 디귿자로 서다가 그것도 안 돼서 리을자로 줄을 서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장사진입니다. 저것만 봐도 지금 상황이 어떤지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위중증 환자 오늘 또 최다치고요. 의료체계가 견딜 수 있을까가 정말 걱정입니다.
거의 한계치 육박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정부에서 일단 레드라인으로 그은 게 한 1,000명 정도 수준입니다. 1,000명을 넘어서면 일반 환자들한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근데 지금 964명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서울 수도권의 경우에는 중환자 병상이 거의 90% 정도 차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면 90% 찼다고 하지만 실제로 남은 병상은 11개밖에 안 남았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상황이 급박한지 아실 것 같습니다.
네, 거의 한계 상황에 와 있습니다. 김부겸 총리는 강력한 거리두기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사적 모임 인원을 축소하고 방역 패스를 확대하는 등 방역을 한층 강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방역 지표가 좀처럼 개선되지 못하고 있어서 대단히 답답한 심정입니다. 정부는 현재의 방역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보고 좀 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조치를 시행하고자 합니다. 추가적인 사적 모임 규모 축소와 영업시간 제한까지도 포함하는 대책을 검토 중이며 이른 시일 내에 확정 발표하겠습니다. 국민 한 분 한 분께서 힘을 모아주신다면 이번 고비도 충분히 이겨내고 일상회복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믿을 건 또 국민 참여네요. 방역 강화 조치가 모레 나온다는 건데 어떤 내용이 될까요?
네. 김부겸 총리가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사적 모임 인원을 줄이는 것하고 영업시간 제한 두 가지가 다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서울 수도권을 기준으로 현재 6명까지 사적 모임이 가능하잖아요. 이걸 4명까지 줄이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4명까지.
영업시간 제한 지금은 없잖아요. 없는데 12시까지 제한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강화해서 10시까지 제한하는 방안까지 나오고 있고, 이곳으로도 부족하다. 그러니까 차라리 오후 6시 이후에는 사적 모임이면 2명까지만 가능하도록 하자. 이런 강경론도 나오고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이렇게 돼버릴 경우에는 아무래도 자영업자의 피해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연말 특수가 이제 완전히 사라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주말에 자영업자 단체에서 대규모 집회를 지금 예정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오늘 이제 대책을 내놓은 것이 손실보상법에 기존에는 영업시간 제한만 들어가 있었는데 인원 제한도 보상받을 수 있도록 시행령을 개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논의 상황 지켜봐야겠습니다. 근데 답은 일단은 분명해요. 백신 빨리빨리 맞아야 되고요.
아, 그렇죠. 예.
3차 접종, 또 청소년 접종 빨리빨리 맞고 거리 두기를 다시 도입한다면 방역수칙 철저하게 지키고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믿을 건 역시 이거밖에 없어요.
저도 3차 접종을 맞았거든요. 조금 빨리, 예, 좀 서둘러서 맞은 편에 속하는데요.
벌써 맞으셨어요?
접종 받았을 때 전혀 뭐 이상이나 부작용 같은 게 없었습니다. 이전에 접종 받았을 때보다 오히려 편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또 마음도 편하고, 우리 처음 백신 맞았을 때도 마찬가지니까요. 특히 이제 청소년 방역 패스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고민하고 계시는데 여러 반발 여론이 있기는 하지만 청소년 방역 패스에 대한 정부의 홍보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뭐 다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16, 17세 같은 경우에는 1차 접종률이 74%, 그리고 그 이하 12세부터 15세 같은 경우에는 44% 정도 나오거든요. 여러 우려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백신을 접종시켜주고 있는 상황이다. 조금만 더 가면 지금보다는 훨씬 상황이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불안하실 수 있는데 결국 과학을 믿으셔야 됩니다.
네.
과학을 믿고 함께 가야죠. 네, 김성환 평론가 수고하셨습니다.
네.